사람들은 행복을 추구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행복이 무엇인가 물으면 그에 대한 대답은 가지각색입니다. 누군가는 돈을 많이 갖는 것이 행복이라 말할 것이고, 건강한 것이 행복인 사람도 있고, 또 누군가는 가족들과 맛있는 식사를 함께 나누는 것이 행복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러나 행복에 이러한 조건이 붙기 때문에 사람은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돈은 많은 자나 적은 자나 늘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건강은 영원할 수 없으며, 가족들도 영원히 곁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충족되어야만 행복하다면 그 사람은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키어런 세티아라는 MIT 철학과 교수는 행복은 주관적이기 때문에 거짓된 삶 속에서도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 점에서 행복의 조건을 찾을 것이 아니라 잘 살기 위한 방법을 찾으라 합니다. 잘 살기 위해선 사람들이 행복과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는 외로움, 질병, 상실, 실패, 부조리와 같은 고난들을 직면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래야 잘 사는 방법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철학은 개인적인 감정에 치우친 사람들을 잘 사는 길로 인도해 줍니다. 성경은 잘 사는 방법을 넘어서 구원의 차원으로 도약하도록 우리를 인도합니다. 그 단계까지 오는 기본적인 경험은 철학자들과 같이 삶의 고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도 큰 고난을 겪었고 자신의 어려운 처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는 시력이 나빠질 정도로 큰 근심에 빠졌습니다. 슬픔과 탄식으로 여러 해를 보내면서 기력이 약해졌습니다. 11절에는 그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이웃들과 친구들, 거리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이 그를 욕하고 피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반응을 볼 때 저자는 알 수 없는 큰 병에 걸린 것으로 추측됩니다. 13절에 의하면 대적자들은 기자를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삶의 고난은 아무 이유 없이 찾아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반드시 죄의 결과로 질병이나 사고가 일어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만이 아니라 현대에도 그런 생각은 존재합니다. 물론 착하고 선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 선한 열매가 맺히고 악한 자에게 악한 일들이 생기는 것은 인과응보이지만 모든 것이 그렇게 귀결되지는 않습니다. 선한 사람도 불치병에 걸릴 수 있고 악한 자들이 번성하는 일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착한 사람에게는 나쁜 일이 일어날 수 없다고 믿었던 유대인들이지만 삶에서는 예외적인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당연히 왜 그럴까라는 질문을 했겠죠. 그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고 답하는 지혜서가 바로 욥기입니다. 이 책은 욥이라는 가상의 인물을 상정합니다. 그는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욥기 1장 1절은 욥을 소개합니다. 재산과 자녀와 믿음까지 모든 것을 다 갖춘 그를 소개한 뒤에 곧장 모든 것을 빼앗아 버립니다. 재산과 자녀를 모두 잃고 아내마저 그를 떠났습니다. 피부병까지 걸립니다. 그리고 친구들의 비난과 충고의 대화가 시작됩니다. 분명히 깨닫지 못한 잘못이라도 있으니 이런 일이 벌어졌을 것이다 라는 막연한 말들이 4장부터 37장까지 계속됩니다. 당시 왜 의인에게 나쁜 일이 일어날까라는 질문에 대한 수많은 논리와 반박들을 친구들과 선지자와 욥의 대화를 통해서 써내려간 것이죠. 결국 욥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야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이고 그 계획 속에서는 기쁜 일과 슬픈 일 모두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회개한 욥에게 하나님은 복을 내리셨다는 결론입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도 자신의 처지를 이렇게 한탄합니다. 12절 내가 죽은 사람이라도 된 것처럼 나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졌으며 깨진 그릇과 같이 되었습니다. 현실적인 처지만 생각하면 이 사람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얼마 전 PD수첩에서 조력 사망에 관한 주제로 방송하는 걸 봤습니다. 사고로 질병으로 사는 게 가족들에게 짐밖에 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기에 움직일 수 있는 힘이라도 있을 때 조력 사망을 허용하는 스위스로 떠나려고 시도하는 사람들 이야기였습니다. 삶에 희망이 없는데 죽고자 하는 희망마저 한국의 법이 막고 있다라는 당사자의 인터뷰가 그 현실이 얼마나 절망적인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도 이런 현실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단지 눈으로 보이는 어려운 처지에 빠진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우리 모두 지금 아닐 뿐이지 언젠가는 같은 처지가 될 것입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어떤 방식으로든 장애를 입게 될 것임을 기억하자는 의미로 어떤 이들은 비장애인을 잠재적 장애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모두가 소수자이고 모두가 난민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모든 열정을 다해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차별합니다. 그 차별이 언젠가 나에게 돌아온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차별하면 내가 행복해질 것이라고 믿고 살아갑니다. 이런 세상에서 차별당하는 이들을 누가 위로해 줄 수 있을까요? 그들의 아픔을 들어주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소수자들을 지지하고 장애인들의 건강한 사회생활을 도우면서 난민들의 어려운 처지를 개선하기 위한 인권단체들이 있죠. 그렇다면 신앙은 어떤 답을 줄 수 있을까요? 이웃과 가족들의 손길마저 끊어진 절망의 자리에서 유일한 영혼의 위로를 줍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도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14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대적자들이 자기를 죽이려는 음모를 꾸미고 친구들과 이웃들은 나를 죽은 자처럼 생각합니다. 욥의 아내가 욥에게 저주의 말을 퍼붓고 떠난 것처럼 이런 상황에 빠진다면 가족들도 부담스럽게 생각할 것이 뻔합니다. 이런 상황을 빠져나갈 가장 쉬운 방법은 자기 목숨을 끊는 것이겠죠. 저 또한 실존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절망적인 상황에 빠진다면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도와줄 이 하나 없는 절망의 끝자락에서 유일하게 의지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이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죽음 앞에서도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자기 목숨이 자기 뜻이나 타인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15절, 16절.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기서 중요한 시구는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가 아니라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달렸고 주의 사랑이 나에게 있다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있다면 절망에 빠진 사람은 절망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이 함께한다고 믿기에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로 묶어줍니다. 많은 사람이 기도를 자기 행복과 물질과 건강을 위해 하지만 기도가 자신의 소원 성취를 위한 도구가 될 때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시지 않습니다. 극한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면서 환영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환영했으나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은 목요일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십니다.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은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갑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온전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목요일 저녁 잡히셔서 곧바로 재판을 받으시고 금요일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제사장 무리와 서기관들은 이 일을 자신들의 승리로 여겼을 겁니다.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골칫거리를 제거했다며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며 축배를 들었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은 그들의 생각이 틀렸고 비참하게 처형된 예수가 옳았다는 증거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본 자들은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 사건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뉴스가 온통 총선을 향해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진실을 왜곡하고 자기 유익만을 탐하는 자들은 사라지고 함께 협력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헌신하려는 자들이 당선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기도는 우리의 원대로 모든 일이 되지 않고 악이 승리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시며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나의 앞날은 주님의 손에 달렸다고 말한 시인의 밝은 시선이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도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기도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할 기도를 가르치시고 삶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신실하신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는 거룩한 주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